지난 2022년 이천의 한 병원 건물에서 불이 나 5명이 숨졌는데요. 당시 아래층에서 철거 공사를 하던 관계자들의 과실로 인한 인재로 확인됐습니다. 최근 재판에서 검찰 구형에 한참 못 미치는 결과가 나오자 유족들은 반발했습니다. 백승호 기자입니다.
불이 처음 시작된 곳은 상가 건물 3층 실내 골프장 철거 현장이었습니다. 작업자들이 전기를 사전 차단하는 안전조치를 무시한 채 냉방기기를 사용하다 불꽃이 튀어 번진 겁니다. 방화문을 열고 일하던 작업자는 불이 나자 방화문을 닫지도 화재 사실을 주변에 알리지도 않고 도망쳤습니다.
지금도 어떻게 자다가 보면 여기 자는 줄 알고 소할머니 이래요. 내가. 불을 내놓고 왜 도망을 가가지고 사람을 죽이냐 이거요. 왜.
여기에 텅 빈 기둥은 굴뚝 역할을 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벽돌이나 시멘트로 다 채웠어야 하는 곳입니다. 화마는 바로 위층 투석병원을 덮쳤고 간호사와 환자 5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결국 현장에서 안전조치를 다하지 않은 철거업자와 건물을 제대로 짓지 않은 시공자 등 4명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검찰은 당초 철거업자에 대해 징역 4년을 구형했지만 법원은 금고 1년 4개월을, 건물 공사 시공자와 감리자에게는 각각 금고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이들의 과실로 피해가 커진 점은 인정하지만 불을 낸 당사자는 아니라는 겁니다. 유족들은 관심만 반짝했을 뿐 결국 솜방망이 처벌이냐며 답답해했습니다.
국무총리도 거기 조문하시고 대통령 화환도 있고 시장도 왔다 가고 말 그대로 심심한 위로의 말만 하고 가셨습니다. 경각심에서라도 이 사람들은 처벌을 확실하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검찰과 피고인들 모두 1심 판결에 항소해 사건은 2심 재판을 앞두게 됐습니다. MBC 뉴스 백승우입니다.